건설 중인 아파트에서 지하 주차장이 무너지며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아파트 현장에 나왔습니다. 치킨에 뼈 없이 순살만 판매하는 것을 빗대 가지고 철근이 누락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주차장이 붕괴하면서 순살 아파트라는 별명을 얻은 현장입니다. 지하 일 층 주차장 천장이 무너졌는데 국토교통부 조사 결과 삼십이 개 중 열아홉 개에서 주요 철근이 빠졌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품질시험 불성실 사유로 영업정지 일 개월 처분을 내렸는데 남은 서울시 처분까지 확정되면 최장 십 개월 영업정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지에스건설은 국토교통부로부터 팔 개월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고 사월부터 건물 전체를 허물 예정인데 철거비만 칠백십오억 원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이곳에서 주차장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붕괴 원인은 전단 보강근 누락, 콘크리트 강도 부족, 공사 과정에 추가 하중을 고려하지 못한 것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 지하주차장 일 층 지붕층인 어린이 놀이터 예정 지점과 지하주차장 이 층의 지붕층이 연쇄적으로 붕괴되어 무너져 내리는 사고로 작업자가 없었던 관계로 밤 시간대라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 아파트의 시공사는 지에스건설 컨소시엄으로 이 사고는 발주처나 시행사 측이 아닌 사고 발생 이튿날 공사 현장 인근 고층 아파트의 주민이 파손된 구조물을 보고 언론사에 제보하면서 널리 알려졌습니다. 총 천육백육십육 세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분양한 공공주택 분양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착공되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준공 예정인 아파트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이었던 아파트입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작년 십이월에 입주가 됐어야 되는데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가 나면서 전체적으로 중단이 돼 있습니다. 사고가 난 아파트는 보가 있는 라멘 구조 대신 기둥 강화 공법을 쓰는 무량판 구조가 적용된 아파트입니다. 무량판은 상부 슬라브의 하중을 지탱하는 보가 없는 구조여서 수직 하중에 상대적으로 취약합니다. 수많은 건물에 사용된 검증된 공법이라 제대로만 시공하면 별 문제가 없지만 부실하게 시공될 경우 라멘 구조보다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무량판 구조는 기둥 상부에 지지판을 달아 슬라브에서 내려오는 힘을 분산시키지만 기둥 상부에 전단 보강근을 잔뜩 심어 힘을 견디는 식으로 구조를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심각한 부실 공사로 인해 전단 보강근을 빼버리고 건물을 짓자 힘을 버틸 구조가 없어진 슬라브가 그대로 무너진 사건입니다. 전체 천육백육십육 세대 중 팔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천사백십삼 세대가 특별 공급으로 공급되어 대부분의 입주 예정자가 신혼부부이거나 생애 최초로 주택을 마련한 사람들이라 생애 첫 주택이 붕괴된 모습을 보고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아파트가 붕괴된 거는 지난번 광주 화정 아이파크 아파트 붕괴 사건이 있었죠. 현대산업개발이 건설 중인 아이파크 브랜드 아파트가 무단으로 구조 변경을 하고 부실 콘크리트, 감리 및 관리 소홀, 안전 불감증이 원인이 돼가지고 붕괴된 사고입니다. 이 사고는 배관 및 설비 공간 바닥이 붕괴하면서 삼십구 층 하부로 열여섯 개 층 이상의 외벽이 무너져 여섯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부상한 충격적인 사고였습니다. 이 아파트는 건설하는 비용보다 철거하는 비용이 더 크다고 알려졌으며 아파트를 전부 철거하고 다시 새로 짓기로 결정해서 그 손해는 어마어마하죠. 시공사가 밝힌 철근 누락의 금액은 약 한 천만 원 내외라고 합니다. 천만 원을 아끼려다가 수백억 원이 더 들어가게 생긴 경우가 됐죠. 처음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가 났을 때는 지하주차장만 다시 보강을 해가지고 나머지를 재건축한다고 얘기를 했다가 싸늘한 여론에 못 밀려가지고 결국 지에스건설이 모든 건물을 다 철거하고 새롭게 짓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을 철거하고 새로 짓는 데에는 시간은 말할 것도 없을 뿐더러 금전적인 손해가 뭐 상상을 초월하겠죠. 결론은 천만 원 아끼려다가 수백억 원을 물어주게 생겼습니다.
요즘 아파트나 건물에 무량판 구조를 많이 채택을 하는데, 이 무량판 구조는 기본을 지켜가지고 원칙적으로 질 경우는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철근이 누락이 된다든지 콘크리트 타설이 불량이 있다든지 이럴 경우는 붕괴가 되는 아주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고 합니다. 소탐대실이라고 결국은 철근에 조금 덜 넣어가지고 적은 금액을 아끼려다가 수백억, 수천억이 들어가는 그런 결과가 발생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아파트가 순살 아파트가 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치킨이야 먹는 거니까 뼈를 빼내고 순살로만 하면은 먹기 편하고 좋지만 이건 말이 안 되죠. 먹는 거하고 아파트처럼 사람이 사는 집을 가지고 장난치는 회사는 완전히 업계에서 퇴출을 해야 되죠. 철근 좀 뺀다고 도대체 원가가 얼마나 절감될지 모르지만 중요한 철근을, 기둥에 철근을 뺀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나중에 저기에다 입주한 뒤에 이번에 무너진 그 지하 주차장 위가 어린이집 터였다고 하니까 어린이들이 그쪽에서 생활하다가 무너졌으면은 어떡할 뻔했습니까? 정말 아직도 이런 후진적인 사고가 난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그것도 이름도 없는 건설사도 아니고 누구나 알만한 그런 건설사가 이렇게 철근을 빼먹는다는 것은 지탄받아야죠. 이 아파트를 분양받았던 입주자분들은 얼마나 큰 충격이겠습니까? 지하 주차장이 철근 부족으로다가 붕괴됐다는 소식을 들으면은 저기서 살고 싶겠나요? 저 아파트가 언제 무너질지 알 수가 없는데 정말 이 관련자들은 엄하게 문책해 가지고 다시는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철근을 빼먹은 순살 아파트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